안녕하십니까, 이리온 리서치입니다.
네, 입니다.
그 저번 주에 자료 나왔는데 요즘 분위기가 우리 조은애 연구원도 얘기를 나눴지만은 다 업종 대표주 좀 선호하다 보니까 중소형주 좀 소외되는 느낌이죠.
네. 좀 그런 느낌이 네, 없지 않아 있습니다. 대형주 위주로 가는 장세.
근데 제가 이제 최근에 애널리스트들 좀 얘기를 들어보면 의외로 그러니까 밑단에서 기업이 이제 뭐 기업 전체적으로 재고를 쌓고 있는 여러 그런 분위기를 좋게들 보는데, 하여튼 수요가 멈춰 있는 곳들이 다시 재개되면 상당히 폭발적으로 변할 수 있는 곳들이 좀 보이더라고요.
네. 네.
우리 저번에 얘기했지만 뭐 의류 같은 데서도 좀 있었고, 그리고 저는 자료 듣고서 이제 조은애 연구원이 워낙 성장 스타일 좋아하는 하니까 임플란트도 정말 여자들이 무서워서 안 갔는지 굉장히 많이 멈춰 있는 상태죠. 미국 같은 데가 지금.
특히 그렇죠, 미국이. 네.
그래서 오스템 임플란트도 저번에 발표하셨을 때 그냥 요즘 분위기가 좀 그런데 하고 있었는데 디오까지 이렇게 갖고 오셨기 때문에 한번 치과용 임플란트도 한번 공부를 해두면 좋을 것 같아요. 오스템 임플란트 마곡나루 역에 거기 가보신 거예요?
네.
거기가 저도 거기 뭐 딜건 때문에 가끔 가는데 거기 동네 굉장히 오스템 임플란트 건물 좋더라고요.
네. 굉장히 큰 거 두 개 동이.
그거 사무실 다 안 쓸 것 같은데 그거.
아, 네. 백 퍼센트 사용하고 계신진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요. 하여튼 들어봅시다. 요새 뭐 맨날 뭐 그냥 자동차 아이티만 얘기한다고 또 그건 주가가 움직였으니까 뭐 나쁘다가 아니라 뭔가 그래도 좋은 기업들이 좀 좋은 주가 와 있는 것들이 뭐가 있을까가 저희가 갖고 있는 소신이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치과용 임플란트들 한번 봅시다.
네.
시작하시죠.
그 십일월에 처음 이제 치과용 임플란트 업체 오스템 임플란트랑 디오를 썼을 때 각각 두 개 다 업체가 이제 치과용 임플란트를 하고 있는 사업체지만 어떤 포인트가 있다고 말씀드렸었냐면, 오스템 임플란트는 이제 임플란트 업체 중에서도 중국 쪽이 좋아지면서 펀더멘털이 개선되고 있는 것을 보여주는 이제 bottom-up 관점에서 좀 볼만한 회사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디오는 이제 반대로 임플란트 시장이 성장을 하는데 그 트렌드가 디지털로 어, 간다는 것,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 국내 업체 중에서는 가장 잘하고 있다는 것을 감안했을 때 프리미엄 시장인 미국에서 어, 이제 산업이 성장하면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top-down 관점에서 볼만한 회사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음.
지금 보여드리는 자료는 이제 사큐의 프리뷰 성격의 자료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말씀드리기 전에 임플란트 시장에 대해서 잠깐만 말씀드리면은 이제 치과용 임플란트 시장의 글로벌 top 텐 플레이어 안에 우리나라 업체들이 세 개나 들어있습니다. 오스템 임플란트도 들어있고 디오도 들어있고, 이렇게 글로벌 내에서 잘 한, globally 잘 하는 이제 우리나라 업체 중에서도 그 의료기기 쪽에서 잘하는 이제 분야이기도 하고, 지역별로 봤을 때는 어 이제 임플란트 시장이 globally 이천이십삼 년까지 뒷페이지 차트 그림 사 번을 보시면은 globally 이십삼 년까지 팔 퍼센트 성장하는데, 이제 시장의 규모로만 본다면 미국이 가장 큰 시장이고요.
음.
성장률로 본다면 중국이 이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시장이기 때문에 프리뷰에서 이제 우리나라 업체 말고도 해외 업체 실적 내용도 좀 같이 비교를 해봤습니다.
그 궁금하게 좋아했던 게 그 내가 같은 화면 넘기는 게 없네요. 저쪽에서 넘기려나? 표 이를 잠깐 보여줄래요? 예, 표 이를 보면 그 상당히 우리나라 기업들이 마진 같은 게 좋은 편이네요.
네, 특히 디오 같은 경우는 마진이 굉장히 높습니다.
아니, 이게 왜 이런 거죠? 디오는 왜 이렇게 마진이 높죠? 막 이십구 퍼센트, 와.
어, 오스템이랑 디오랑 단순히 비교해 본다면은 디오는 사실 제품 비중이 거의 다고요.
음. 음.
오스템 임플란트 경우는 이제 사업의 구조가 임플란트 사업도 있지만 치과 기자재 사업도 있습니다. 저희가 치과에 가면은 이제 앉을 수 있는 의자 체어나 기타 뭐 제품들도 있고 뭐 상품 매출 비중도 꽤 됩니다.
음.
그래서 제품 상품으로 나눠보자면 오스템은 제품이 육십 퍼센트, 뭐 기타 상품이 삼, 사십 퍼센트 정도 되고, 디오는 이제 팔십 퍼센트 이상이 제품 매출액이다. 그러니까 임플란트 매출액이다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림 일과 이를 보면 그림 오스템 임플란트는 나름대로 피알 밴드상에서 의미 있는 레벨을 치고 나왔는데 디오는 밴드 최하단에 있길래 실적은 좋은데 왜 이런 거예요?
네. 그래서 이번 자료 그 맨 마지막 부분에 제가 설명을 드리고 싶었는데, 네.
어, 오케이. 기다릴게요.
네.
음.
그러면 사 분기 네, 프리뷰 내용부터 조금 말씀을 드리면은, 어, 첫 번째 문단 내용인데요.
음.
지역별로 보면은 이제 스트라우만이라는 이제 글로벌 넘버 원 회사를 제외하고는 미국에서 다 사 분기에 역성장하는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음. 아, 미국에서 안 좋았으니까.
네, 그래서 오스템 임플란트, 디오, 덴츠플라이 다 이제 미국에서 역성장하는 걸로 파악이 되고요. 중국 같은 경우는 이제 코로나가 지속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성장을 지속하고 있다. 네 개 업체 다 그렇게 파악이 됩니다.
음.
근데 특히 오스템 임플란트는 더 성장폭이 가파른 걸로 파악이 되는데요. 사 분기 매출액은 천칠백삼십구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십팔 퍼센트 성장하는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 그 중에서 지역별로 보자면은 중국에서의 매출액이 사백팔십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사십 퍼센트, 그리고 전 분기에서도 십 퍼센트 이상 성장을 계속하는 것으로 이제 파악이 됩니다. 그래서 중국 법인 영업이익을 보면은 이천십칠, 십팔 년에는 이제 마이너스 이제 적자를 이제 축소하는 기조로 가다가 이천십구 년에 흑자, 그리고 올해 이, 아니, 작년 이천이십 년에는 영업이익 한 이백십억 원으로 전체 영업이익의 한 삼분의 일 정도 달성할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그 다음 디오 내용인데요. 디오는 사 분기에 매출액 삼백사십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역성장하는 걸로 추정이 됩니다. 그래서 중국 같은 경우는 이제 팔십칠억 원 매출액 정도로 와이와이 큐오큐 다 성장을 하는데, 미국 같은 경우가 이제 글로벌 피어 업체들과 마찬가지로 와이와이 큐오큐 기준 좀 역성장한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음. 그래서 valuation 하나는 있었군요. 이게 지금.
네, 그래서 제가 이 자료에서 말씀드리고 싶었던 차트는 그림 일 번인데요.
음, 그림 일 번.
네. 이게 코로나 발생 시점인 이천이십 년 일월을 기점으로 그려본 이제 글로벌 치과용 임플란트 업체 주가 추이입니다.
그러네. 이게, 음.
그래서 보면은 코로나가 가장 심각했던 일 분기에서 이 분기 지나가는 사이에 이제 업체들의 주가가 급락을 절반 이상 급락을 했었고요.
음.
지금 시점을 보시면은 오스템 임플란트는 이제 중국에서 작년 이, 이 분기, 삼 분기를 기점으로 계속 펀더멘털이 개선되는 형태를 보여줬기 때문에 전년 이제 일월 대비 주가가 이십오 퍼센트 정도 가까이 상승한 상태고요. 그 외에 이제 스트라우만이나 덴츠플라이 같은 경우는 올해 연간으로 보면은 매출액 역성장합니다. 십 퍼센트 가까이 역성장할 것으로, 이천이십 년 역성장할 것으로 추정이 됨에도 불구하고 코로나가 이제 백신이 나오고 코로나가 이제 좀 기세가 좀 잠잠해지면은 이제 가장 빨리 이제 실적이 회복될 것으로 기대되는 업체들로 이제 좀 기대가 되어서 스트라우만은 어, 전년 일월 대비 십오 퍼센트 이상 주가가 상승했고, 덴츠플라이도 작년 일월 수준의 주가를 이미 회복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only 기-, 소외되고 있는 기업이 이제 디오라고,
다른 이유가 있는 거 아니에요? 디오만 이렇게까지 소외될 수 있을까?
어, 그러니까 저는 소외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해서 올,
아, 뭐, 뭐, 예를 들어서 dilution 같은 거 있는 거 아니야?
아, 그런 이슈는 따로 없고요.
또. 그러면 되게 이상한 거네. 이것만 혼자서 싸다는 건 싼 거네, 그냥.
네, 저는, 네, 그래서 저는 소외되고 있다고 판단을 해서 이 그림 일 번을 보여드리고 싶었고, 만약 지금 이 시점에서 이제 코로나 이후에 실적이 회복되면서 주가가 갈 수 있는 그런 업체들에 주목을 하고 계신다면은 조금 편안하게 볼 수 있는 업체라고 네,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음. 지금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를 얘기했는데, 이제 일각에서는 이제 대형주 위주로 가자가 하나가 있고, 제가 이제 바벨 얘기를 많이 하니까 한 축에서 뭐냐면, 혹시 소비가 되게 이연되어 있는 것들 중에 될 만한, 그러니까 사람들은 다 그 여행을 떠올리는데, 여행은 이제 여행이나 항공을 떠올리는데 그 대형주에 좀 있으니까 떠올리는 거고, 거기 변수가 좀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구조조정 여부도 봐야 되고 여러 가지를 봐야 되니까 그냥 개인들이 가서 할 수 있는 게 뭐냐 하는데 미국 이 생각을 못했네. 미국의 개인들이 코로나를 벗어나면 임플란트 쪽이 또 좋아지겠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디오가 특히 미국 쪽에서 잘 하고 있는 업체들이기도 하고, 이제 미국이 좋아지면은 미국 쪽으로 나가는 제품의 이제 마진이나 가격 자체가 좋기 때문에 더 이제 실적이 개선될 수 있는 업체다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재밌는 게 수출이 좋다가 이제 오월까지 끌고 가는 모멘텀인데 수출 쪽에서 의류나 부터 해서 많이 뒤지고 있는 중인데 이거는 사람들이 잘 모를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관심들이 없으니까.
네, 그래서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네.
드리면 반응들이 좋겠네.
네.
더 재밌는, 내가 자꾸 말 끊는다고 하니까 더 이어서 데이터도 좀 설명 좀 해줘.
음. 그 삼 페이지부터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시장에 대한 데이터고요.
음. 음, 성장률.
그림, 네, 오 번 보시면은 올해 이제 이천이십, 작년이죠. 이천이십 년을 보면은 스트라우만이나 덴츠플레이가 이제 연간으로는 각각 십일 퍼센트, 이십 퍼센트 각각 역성장한 것으로, 할 것으로 이제 추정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올해 각각 십육 퍼센트, 십칠 퍼센트 성장하면서 매출이 회복된다라는 기조 때문에 방금의 주가들이 이제 전년 동기 수준, 전년 일월 수준으로 회복을 했거나 더 간다고 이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음.
어, 오스템 임플란트 같은 경우는 되게 독보적이죠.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도 성장을 하고 이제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도 이제 십 퍼센트 이상, 이상 성장할 것으로 추정, 예상이 된다. 근데 이제 그것에 이제 크게 기여를 하는 거는 중국 쪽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디오 같은 경우도 이천이십 년에는 역성장을 하지만 한 것으로 추정이 되지만 이제 이천이십일 년에는 회복 기조로 가는데 이제 매출의 그 금액 자체는 다른 업체들 대비 더 작기 때문에 회복의 속도는 더 높을 것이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지역별로 보면은 스트라우만, 오스템, 임플란트, 디오, 북미 쪽은 이천이십 년에 좀 역성, 이천이십 년에 역성장하는데 디오가 아까 사 분기에는 역성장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연간으로 보면 또 사십 퍼센트 성장입니다. 그래서 이런 좀
이 추정치는 거의 디오 추정한 사람이 많지 않지 않아요?
어, 네, 최근에는 팔로우업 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사십 퍼센트 연간으로 성장하는데 주가 이러면 되게 좋은 건데 이 추정치는 회사에서 제시한 거예요?
어, 그렇죠. 이제 분기별로, 아니, 월간으로도 계속 이제 매출액을 좀 팔로우업 하고 있고, 네, 연간으로 사실 디오가 마이너스 칠 퍼센트 역성장하긴 하지만 이게 금액으로 보면은 이천십구 년 매출액이 천이백칠십억 정도였고 이천이십 년이 천백팔십억 정도로 한 백억 원 차이가 나거든요.
음. 생각보다 흥미롭네 이게. 음. 음.
근데 여기서, 어, 빠지는 부분이 있는 게 이천십구 년에는 이란 법인이 있었는데 이천이십 년에는 이란 법인이 청산해서 백사십사억 원짜리 법인이 없어졌습니다. 근데 그거를 빼고 감안하면은 사실 디오도 성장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데이터적인 거를 세부적으로 나눠보면은 뭐 오스템이나 디오나 우리나라 업체들이 굉장히 경쟁력 있게 글로벌에서 뭐 경영 환경을 계속 좋게 유지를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사 페이지 같은 경우는 지역별 성장률인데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분기가 훅 내려온 것들이 다들 보입니다.
음. 네.
특히 이제 미국이랑 유럽에 집중된 스트라우만이나 덴츠플라이, 그러니까 오스템 임플란트 디오도 다 이제 중국, 미국, 유럽 다 수출되어 있지만 특히 해당 지역에서 영업을 하고 있는 스트라우만이나 덴츠플라이 같은 경우는 그, 어, 이 분기 때 이제 동기 대비 오십 퍼센트 가까이.
재밌는 게 이 분기 오월에 수출 증가율이 확 치솟고 꺾일 거거든요.
네.
기저 때문에.
음, 네, 네.
이거는 일단 올라오겠네. 확.
계속 올라오겠죠. 네.
근데 이 분기에는 한 번 더 위로 기저가 크니까.
그쵸. 네, 이 분기 때 아마 그런 데이터가 나올 것 같고, 그리고 오스템이나 디오 같은 경우는 사실 북미 매출액이 있지만 아무래도 지역별 비중으로 본다면은 스트라우만이나 덴츠플라이 같은 이제 해당 지역 북미나 유럽 지역, 어, 업체들 매출액 비중보다는 이제 북미 쪽 비중이 낮기 때문에 그 이 분기 때 이제 좀 덜 내려온다는, 내려오는 모습을 보였고, 그리고 이제 특이한 거는 아무래도 저희가, 저희 우리나라 업체들이 이제 중국이랑 지리적 특성이 좀 가깝다는 이유가 있어서 그 해외 업체들보다는 중국 쪽에서 이제 코로나임에도 불구하고 영업이 좀 잘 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오스템은 중국 쪽이 이제 계속 지속 성장하는 그래프로 나타나고, 디오 같은 경우도 소폭 이제 성장의 속도가 낮아지긴 했지만 계속 플러스 성장을 하고 있다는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차트 같은 경우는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던 이제 지역별 이제 globally top ten player 안에 우리나라 업체가 다 들어있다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고요. 중국 쪽의 성장이 가장 빠르다고 했는데 중국에서 가장 잘하는 업체는 오스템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뭐 다른 시간이니까 둘 다 Buy-call 하시는 거죠. 오스템이랑 디오.
네.
오케이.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공유하시죠.
고민하시죠?